오늘은 창세기 오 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 장의 내용은 인류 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의 후손들에 대한 족보의 내용인데요. 아, 노아까지의 족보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인생이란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 장 일 절에 이것은 아담의 족보를 적은 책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아담의 족보를 쭉 기록하면서요. 이 아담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아담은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닮도록 만들어진 존재였다 그 말이죠. 세상에 어떤 존재도 하나님의 모양, 존재를 닮을 수 있게 만든 피조물은 없었습니다. 인간만이 하나님의 그 속성을 닮게 만든 거죠. 놀라운 축복입니다. 우리가 창조주를 닮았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인간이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천사도 하나님을 닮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인간만이 하나님을 닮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건 외적인 외모의 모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인간이 얼마나 큰 놀라운 축복을 받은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간이 그 속성을 저버리고요, 죄악 가운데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타락한 존재로 하나님의 등을 진 거죠. 누구 때문에 그랬냐면 바로 인간의 죄 때문에, 그리고 그 인간이 죄를 짓도록 사탄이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죄는 내 마음에 있습니다. 죄는 사탄이 우리에게 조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세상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인간은 타락했고 죄를 짓고 살인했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이것이 인간의 역사입니다. 이 절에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분열시켜서 남자 여자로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남자를 만드시고요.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을 깨닫게 되고 외로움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남자가 자신의 짝이 필요함을 깨닫은 이후에 아내인 여자 하와를 만들어주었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살 중에 살요 뼈 중에 뼈, 가장 사랑받아야 할 존재고 사랑해야 할 존재를 깨닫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를 사랑해야 할 존재고요. 여자는 남자를 돕는 배필로서 하나님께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가르쳐 준 겁니다. 남자와 여자를요, 이렇게 서로 돕고 사랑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했지만 사탄은 남자와 여자를 대립관계로 만듭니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를 거부하게 만들고요. 남자는 여자를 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남자들은 여자들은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면 특성을 말하기도 하지만요, 때로는 서로 존재를 수용하지 않는 겁니다. 이건 오늘날 세상에서 보면요, 남자와 여자를 서로 분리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때 사탄이 그 뒤에 조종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돕고 사랑하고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삼 절에요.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과 하와가 낳은 아들 가인과 아벨이 서로의 살인 사건을 통해서 둘째 아들이었던 아벨이 세상을 떠납니다. 죽었습니다. 이 가인을 하나님께서요, 다시 긍휼을 여겨서 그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족보를 보면요, 가인의 족보의 이름은 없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냐면요, 그 다음에 난 셋째 아들인 셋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하나님께서 구별해 나가신다는 거죠. 차별이 아닙니다. 거룩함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족보를 이어가는데요, 셋은 아담의 형상, 자기의 모양을 닮았답니다. 그리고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이제 셋의 족보를 이어가는데요. 사, 사 절에 아담은 셋을 낳은 후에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에 살고 죽었더라. 살고 누구 낳고 죽었다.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이 땅에 태어나서 그 다음에 몇 년을 살았다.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내가 더 살고 싶고 내가 덜 살고 싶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기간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인생이고요. 누구를 낳았다. 생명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라 그 말이죠. 내가 누구를 낳고 싶고 그것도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내가 태어나는 것, 내가 죽는 것, 그 다음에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누구를 낳는 것, 하나님 맡겨주신 겁니다. 내가 낳게 하신 겁니다. 족보는요, 우리가 그것을 가르쳐줍니다. 그 족보 가운데서도요, 하나님께서 구별의 섭리가 있습니다. 이 족보를 잘 보게 되면 우리는 이 이름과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요, 이 세대 세대를 이어가면서 인간이 때로는 타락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인류의 쭉 역사를 보게 되면요, 인간의 흥망성쇠가 이 족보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족보는 그저 아, 이 사람이 누굴 낳았다는 의미보다는요, 이렇게 이렇게 역사가 흘러가는구나. 죄는요, 죄대로 또 흘러가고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선은요, 선대로 또 유전되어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열매 맺게 하냐면요, 좋은 선을 열매 맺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매 맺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육 절에요. 셋은 백오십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는 낳은 후에 팔백칠십 년을 사-, 지내며 자녀들을 낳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누구는 칠백 세, 누구는 팔백 세, 누구는 구백 세. 여러분, 오늘날로 말하면 열 배 이상 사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때는 그렇게 오래 살았고 지금은 이런가? 물론 여러 가지 자연 조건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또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었겠지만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 그 말이죠. 그 당시에는 자연적인 여건이 그렇게 인간이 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인간의 세상에요, 마흔 살이 이, 이 세상의 생명의 평균 수명일 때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세대, 어떤 때는 육십 세, 어떤 때는 칠십 세. 오늘날은 백 세 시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백 세가 이 뭐 옛날보다 오래 살아서 좋다, 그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수, 이 수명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나이를 보면요, 어떤 사람이 육십이 넘어서 낳고 나이들이 굉장히 많았는데도 아이를 낳는다 그 말이죠. 오늘날은 육십이 넘어서 아이를 낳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나이가 많은데도 팔십이 돼서도 아이를 낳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생명은 구백 세, 팔백 세, 칠백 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가 어떤 시대를 살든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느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가, 그게 인생의 근본이고요. 그게 인생의 의미입니다. 그것을 우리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구 절에요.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고, 나이가 구십인데 아이를 낳죠. 그 다음에 십 절에 제난은, 게난은 낳은 후에 팔백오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 구십 세에 아이 낳고 팔백오십 년 더 살았으니까 구백 년 이상을 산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의 평균으로 보면요, 우리가 지금 평균 삼십 세 전에 또 삼십 전으로 아이를 낳는 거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 평균 수명으로 이렇게 연산해 보면요. 어쨌든 그 당시에는 그만큼 수명이 길었다 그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백 세를 살든 구백 세를 살든 모두가 때가 되면 죽었다 그 말이죠. 여러분, 인간이 창조했을 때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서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들고요, 그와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동고동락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인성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도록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로 인해서요, 이제 낳고 죽고 낳고 죽고로 되어 있습니다. 번성하고 번성하고 번성하는 것이 이제는 이제 수명을 이제 한정적으로 한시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해놨다 그 말이죠. 이게 죄의 결과입니다.
죽음은요, 죄의 결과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죄 지어서 죽었다 그게 아니라 우리 인간은 모두가 죽습니다. 그 죽음이라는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 죽음 이후에 뭐가 있습니까? 확연하게 두 길로 갈라집니다. 생명과 사망입니다. 생명은 영원한 천국입니다. 사망은 지옥입니다. 이게 성경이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명을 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에요. 그는 구백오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라엘을 낳았고 마할라엘은 낳은 후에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았고 죽었더라. 모두가 구백이 넘죠. 구백, 팔백, 칠백 모두 칠백 이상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수명이 확 줄어드냐면요. 이 오 장이 끝난 이후부터 노아의 시대에 끝난 이후부터요. 수명이 확 단축됩니다. 물론 이 자연과학자들, 창조과학자들은 이 말씀을 볼 때 자연의 계시, 하나님께서 이 자연의 움직이심의 섭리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시다 그 말이죠. 지금 우리의 생명이 굉장히 과거 우리 역사보다는 굉장히 수명이 성경보다는 아닐지라도요, 연장이 되었습니다. 이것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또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세상 복락을 누려서, 누리며 이 세상에 안착하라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은요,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사는 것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 의미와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목적도 없이도 의미도 없이 백세를 산다면요, 그건 지겹고 절망스러운 겁니다. 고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미를 가지고요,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살아간다면요, 하루하루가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희망의 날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소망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사 절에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 마할라엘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은 낳은 후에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오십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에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이제 에녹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이 동행했는데요. 이 에녹은 죽음을 맞이하지 않습니다. 모두 죽었다 죽었다 그러는데 에녹은 죽지 않았습니다.
이십삼 절에 그는 삼백오십, 아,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데려가셨다는 게 뭘까요? 죽었다는 의미와 다릅니다. 모두 죽었다고 했는데, 했는데 에녹은 데려가셨답니다. 이건 뭐냐면요, 홀연히 사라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가신 겁니다. 놀라운 겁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에서 통해서요, 인간이 이 죽음을 맞지 않고 하나님께서 불러가심을 당할 수 있다 그 말이죠. 우리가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시면은 어떻게 될까요? 주님 맞이하는 그 사람들은요, 공중에서 주를 만나게 돼요. 그리고 휴거라고 하죠. 우리의 육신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맞이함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뭐냐면요, 그 마지막 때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이제 주님 오실 그날 그 순간을 맞이하는 사람은 죽음을 보지 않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들림받게 되는 거죠. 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성경의 인물을 보면요, 엘리야 선지자가 죽음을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 올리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은요, 우리에게 이렇게도 살 수 있구나, 또 이렇게도 죽는 사람이 있었구나라는 걸 우리에게 암시해 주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면 모두 죽지만 그러나 그 죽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줘요? 인간이 죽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이 다하는 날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리면 모두 죽었다고 말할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요, 인간의 눈은 죽었다고 말하지만 그 육신의 몸을 벗어버린 거에 불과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들림을 받아 하나님의 영원한 위로가 있는 천국에 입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 믿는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 장례식에서 부르는 찬송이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라는 찬송을 부르는 겁니다. 왜 영광이에요? 이제 죽음이 없는 위로받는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영광을 맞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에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은 낳은 후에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팔백이십 세에 아들을 낳았고 이름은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죄악 가운데 있는 인간을 계속 보고 계신 겁니다. 죄악에 물들어가는 인생을 본 겁니다.
얼마나 인간이 죄악했냐면 이 라멕이라는 사람이요. 이 노아의 후손 라멕인데요. 삼십 절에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에 오백구십오 세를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 라멕이라는 인물은요, 자신을 어떤 존재로 생각하면 신 같은 존재로 생각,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뭐라면, 뭐라, 가인을 죽이는 자는 칠 배를 더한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해하는 자는 칠십 세, 그거, 그거보다 더, 그래서 칠, 칠백 배를 더한다고 그랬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나는 이런 존재니까 너희가 나, 나에게 근접하지 말라. 나는 특별한 존재라고 자기를 의식하고 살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교만합니까? 인간이 죄를 짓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결국 인간이 타락하는 모습을 하나님 두고두고 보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노아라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이 노아 한 사람을 하나님 다시 택하셨어요. 그를 통해서 인류를 다시 번성시켜 나갑니다. 마지막 삼십이 절에요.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이 아들을 낳고, 그리고 노아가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노아의 방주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세대를 하나님 물로 심판하시는 겁니다. 성경은 인류의 역사의 번성 과정, 인류의 역사의 흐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우리의 인간은 한시적인 인간을 사는, 세상을 사는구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